Unit fifty 부사절을 이끄는 종속 접속사. 첫 번째, 시간을 나타내는 종속 접속사. 봅시다. She wept when he said goodbye to her. 자, 그녀는 울었습니다. When 언제? 언제 울었어요?
그가 잘 가래.
어, 그가 어, 잘 가라. 작별 인사를 했을 때. Say goodbye. 작별 인사를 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뭐뭐 할 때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그가 작별 인사를 할 때 그녀는 wept. 울었습니다. Mother came home. 엄마가 집에 오셨어요. While 많은 동안에 I was taking a shower. 내가 샤워하고 있는 동안에 엄마가 오셨어요. 그래서 요거는 뭐뭐 하는 동안에. 자, 그럼 여기서는 she wept가 주절이잖아요. 그죠? When 이하는 뭐예요? 종속절이죠. 그 종속절을 이끄는 게 바로 종속 접속사가 되겠죠. 자, 그래서 종속 접속사란 말은 그 전에 우리 등위 접속사랑 다르게 어떤 문장 안에 끼워져 있는 거, 포함되어 있는 거를 얘기를 하죠. 자, My brother was reading a comic book. 자, 우리 형이 만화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As I entered his room. 언제? 내가 그의 방에 들어갔을 때. As도 when처럼 뭐뭐 했을 때, 뭐뭐 할 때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형 방에 들어갔을 때 만화책을 읽고 있었다. 자, 이거는 그래서 when의 의미와 가깝습니다. She has lived in Tokyo. 그녀는 도쿄에 살고 있습니다. Since 언제부터? 그녀가 어렸을 때부터. 자, since는 뭐뭐 이래로란 뜻으로 뭐와 함께 많이 쓰입니까? 현재 완료랑 많이 쓰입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현재 완료랑 since랑 쓰면 우리 뭐였어요? 현재 완료의 계속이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리고요. 얘는 since랑 for이랑 같이 쓰이면 우리 보통 왜 현재 완료의 네 가지 중에 우리 계속, 계속적 용법이다. 자, 그래서 그녀가 어렸을 때부터 도쿄에 살았습니다. 살고 있어요. He worked hard. 그는 열심히 일했습니다. Until 뭐 할 때까지? He succeeded in his business. 사업에서 성공할 때까지 열심히 일했습니다. 오케이.
자, 그 밑에 as soon as는 뭐였어요? 뭐뭐 하자 마자. 내가 너한테 전화할게. 내가 준비되는 대로, 준비되자마자, 뭐뭐 하자마자 이렇게 썼죠. 그죠? 자, 그리고 오, 특이한 점은 as soon as 다음에 여기는 뭐예요? 시제가 현재 시제가 쓰였고 전화할 전화할게 할 때 이때는 뭡니까? 미래가 쓰였죠. 그래서 우리 자주 얘기하던 건 뭐였습니까? 시간이나 조건을 나타내는 무슨 절? 부사절에서는 꼭 우리 문장이죠. 미래 대신 뭘 쓴다? 현재를 써준다. 현재를 쓴다. 그래서 as soon as도 뭐뭐 하자마자 시간을 나타낸단 말이지. 그래서 I will be ready가 아니라 I am ready 이렇게 씁니다. 뭐뭐 하자마자. 자, 그래서 요거는 우리 꼭 기억합시다. Turn off, 꺼라. 불 꺼라. Before 뭐 하기 전에, before 뭐 하기 전에, 너가 나가기 전에. 자, 불 꺼라. After I finished my work, 내가 일을 끝낸 후에 나는 저녁을 먹었다. 이런 식으로. As soon as는 뭐뭐 하자마자, 뭐뭐 하기 전에, 뭐뭐 한 후에. 자, 이번에는 시간이 아니라 이유를 나타내는 겁시다. 이유, 이유를 나타내는 거 보자. I like Eric because he is confident. 그가 자신감이 넘치기 때문에 나는 에릭을 좋아해요. I like Eric because of his confidence. 그의 자신감 때문에. 자, 그래서 정리해보면 because 다음에는 우리 뭐가 옵니까? 얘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접속사 다음에는 주어 동사가 오죠. 하지만 because of 다음에는 of는 이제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뭐가 옵니까? 명사가 와야 되겠죠. 그래서 he is라는 주어 동사가 오거나 아니면 because of 다음에는 his confidence 명사가 와야 됩니다. 뜻은 비슷하지만 쓰임이 조금 다르죠. 그 다음 as I felt thirsty, 내가 목이 말랐기 때문에 I drank three glasses of water in a row. In a row 하면 뭡니까? 그렇죠. 연속해서. 와, 연달아. 연속해서. 그래서 목이 말랐기 때문에 나는 어, 물 석 잔을 연달아 마셨습니다. 오. Since도 우리, 우리 시간을 얘기를 할 때는 뭐뭐 이래로였지만 이유를 나타낼 때는 뭐뭐 때문에. He has no family. 그가 가족이 없었기 때, 아, 가족이 없기 때문에 he needs to make a living on his own. 그는 스스로 생계를 유지해야만 합니다. 혼자 생계를 꾸려 나가야 합니다. 오케이.
Make a living 하면 생계를 꾸리다. On one's own 하면 혼자서, 스스로. 자, 자기 혼자서. 조건 양보도 한번 봅시다. 조건. 음. 조건 양보. If you pass the exam, I will buy you a new computer. 어? 비슷한데? <laughs> If you pass the exam, 너가 시험에 통과하면 내가 너한테 새 컴퓨터 사줄게. 이렇게 했습니다. 어, 유혹인데요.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는 뭡니까? pass 뭐예요? 시제 현재. 얘는 뭐예요? 미래. 아까 전에 썼던 거 그대로 또 나옵니다. 이거 왜? 시간이나 <laughs> 조건을 나타내는 또 쓸게요. 부사절에서는 뭐 대신? 미래 대신 뭘 쓴다? 현재 쓴다. 그래서 뭐예요? if는 조건이잖아. 너가 시험에 패스하면 내가 사줄게. 그래서 얘는 현재, 얘는 미래 이렇게 왔습니다. If. Unless you tell the truth, you will be in trouble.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미래 대신 현재 썼죠. If you don't tell the truth, 너가 진실을 말하지 않는다면 너는 아마 자, 곤경에 빠질 거야. 자, 진실을 말하지 않는다면 너는 곤경에 빠지게 될 거야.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얘는 현재를 썼고 얘는 뭘 썼다? 미래를 썼습니다. 시간, 우리 책에는 조건 부사절이기 때문에. 오케이. 그리고 if not을 줄여서 unless라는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뭐뭐 하지 않는다면 이런 뜻이죠. As long as you love me, I will stay with you. As long as는 무슨 뜻? 뭐뭐 하는 한, 뭐뭐 하는 한. 너가 날 사랑하는 한 나는 당신 너와 함께 있을 거다. 오케이. 너가 나를 사랑하는 한 나는 네 곁에 머물러 있을 거야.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뭐뭐 하는 한. 자, 여기까지가 이제 조건이라고 보고요. 자, 여기까지는 이제 조건입니다. 조건. 자, 요거는 이제 뭡니까? 이제 양보라고 합니다. 비록 뭐뭐에도 불구하고 양보라는 표현이죠. Though she's only twelve years old, she can speak five languages. 그녀가 고작 열두 살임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오 개 국어를 할 수 있어요. 와, 대단한데? 그 다음, he isn't that happy. 그는 그렇게 행복하지 않아요. 자, 여기서의 that은 그렇게 행복하지 않다. 부사입니다.
Happy가 형용사니까 형용사를 꾸며주는 부사로 쓰였네. 그가 그렇게 행복하지 않아. Even though 뭐임에도 불구하고, 그가 모든 걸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뭐뭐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되겠습니다. 의미의 차이가 조금 조금씩은 있지만 대개 우리 이거는 다 비슷하다고 볼게요. Though, 또 although, 또 뭐 있습니까? Even if, 또 또 even though 옆에 쓸까? 자, 이것들 모두 접속사로 주어 동사가 나옵니다. 뜻은 비록 뭐뭐일지라도. 근데 우리 요거 좀, 좀 비교해 볼까요? Despite, 또 in spite of. 이거 다음에 우리 명사가 왔어요. 전치사로 쓰여서 of 전치사, despite 전치사로 쓰여서 뒤에 명사가 왔어요. 뜻은 비슷해. 뭐뭐에도 불구하고. 알겠죠? 문단. 자, 아이고. 자, 자, 그 외 주요 종속 접속사 봅시다. 그 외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I didn't, I didn't get my hair cut as I wanted. 자, 이거는 뭐예요? 나는 머리를 자, 자르지 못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이거는 뭐죠? As는 뭐뭐대로. 뭐뭐대로. 내가 원했던 대로 머리를 자르지 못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like의 의미가 되겠죠. 뭐뭐처럼, 뭐뭐대로. 그 다음에 Mister Jones is so rich that he can buy anything that he wants. 오, 이건 뭡니까? So that 우리 so that 주어 can 다시 이건데요. 이건 어떻게 씁니까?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있다, 그죠? 자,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쓸 수 있죠. Mister Jones is rich 하다. 뭐만큼? Enough to buy 할 만큼 anything. 자, 그가 원하는 무엇이든지 살 수 있을 만큼 어때요? 그렇죠. 부자다. 그래서 rich 다음에 enough to가 이렇게 왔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요 이때 이제 이거는 뭡니까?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하다라는 이제 결과의 표현이고.
그 다음 어, 차이점은 보세요. rich는 여기서 뭐야? 형용사가 왔죠. 형용사. 형용사. 그런데 rich man이라는 명사가 오게 되면 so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Such 써야 돼요. Such a rich man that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So 다음에는 so 다음에는 형용사나 부사가 오고요. Such 다음에는 명사가 있어야 돼요. 명사가 와야 됩니다. 그래서 such a rich man. 우리 이것도 어순도 주의하자 했잖아. 어순도. 기억납니까? Such, such a 형명 so 형, 어, 명 이렇게. Such 같은 거는 what도 이런 어순을 취하죠. As도 그렇고, 아, so도 그렇고, as도 그렇고, 뭐 how도 그렇고, 이런 것들은 이런 어순을 취하고. 요거 구분합시다. Such a 형명, what a 형명. 우리 감탄문 만들 때 what a 형명 주동 외웠잖아요. 그죠? How 형 주동 이렇게 했었죠? 자, 그래서 자, so 형 어명 이렇게 씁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존스 씨는 아주 부자인 사람이어서 그는 원하는 무엇이든지 that he want. 자, 그가 원하는 무엇이든지 살 수 있습니다. 또 존스 씨는 아주 부자여서 그가 원하는 무엇이든지 살 수가 있습니다. 어, 좋겠네. I have to get a job so that I can pay off my debt. Pay off가 일단 뭡니까? 빚을 갚다 이 말이잖아요. 빚을 갚다. 그래서 내 부채를 상환, 갚기 위해서, 갚, 갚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나는 직업을 가져야 한다. 일자리를 얻어야 된다. 이때 so that은 뭡니까? 뭐뭐 하기, 뭐뭐 하기 위하여 이런 뜻이고요. 같은 말 뭐 있을까요? 뭐뭐 하기 위하여. In order 아니지, 여기서는 that. 그렇죠. 뭐뭐 하기, 뭐뭐 하도록. 자, 우리 또 비교해 줘야 될 게 방금 얘기했지만, 자, to, in order, to, so as, to 이거는 전부 다 뭐예요? To 부정사로 쓰인 거예요. 뭐뭐 하기 위하여. 근데 so that, so that은 자, 마찬가지지만 뒤에는 주어 동사 형태가 오죠. 자, so that 뭐뭐 하기 위하여, 같은 말 in order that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조금만 더 추가해 줄 게 있어가지고요. 자, 봅시다. 자, so that 하면 너무 뭐뭐 해서 뭐뭐뭐 하다. 자, 이런 걸 우리는 결과의 표현이라고 해요. 결과. 자, 그런데 우리 so that을 묶어 볼게요. So that. 자, 요거는 뭐다? So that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면, 자, 뭐뭐 하기 위하여 이런 뜻을 써요. 이거는 우리 뭡니까? 목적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같은 말은 같은 말은 뭐죠? In order that 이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쉼표 찍고 so that 하면, 자, 그래서 이것도 물론 주어 동사가 오겠죠. 자, 그래서 그리하여 이제, 이제 결론 내는 겁니다. 요것도 우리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 so that 요거를 조금 더 구체화시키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요거를 조금 더 해보면 so that 주어 can 여기 있죠. 자, 또 so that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주어 can't가 있죠. 자, 요것도 우리 같은 말보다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하다는 blah blah enough to. 우리 아까 전에 너무 부자여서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다 이런 거, 그죠? Enough to. So that 주어 can't는 우리 잘 알고 있는 거 too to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